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유튜버가 잘못했는데 유디스를 전달합니다.
뭐지?
행복하세요.
뭐지? <laughs> 보러 오신 여러분들, 유하 종합게임 유튜버 그리고 트위치 스트리머 킴유디입니다. 유패밀리 BV5 BV25 플레이 시리즈입니다. 자, 이번 BV5에서는요. 자, 저희가 지난번에 우리 특급 히노키 열차를 운행했었던 우리 그 맵 신하마선이라는 맵으로 다시 또 돌아왔고요. 자, 이번에는 우리 신하마선 플레이 시리즈 거의 한 2편 되겠는데요. 이번에는 에어포트 급행이라는 노선 편성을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은 우리 여기가 지금 신하마 공항이라고 하거든요. 가상 신하마 공항역을 출발해가지고 우리 급행식으로 보시는 것처럼 이제 이렇게 운행이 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체험 느낌으로 그냥 일부 구간만 한번 달려보고 간단하게 끝내 보려고 합니다. 에어포트 급행의 사용대 차량 KQ 1000번대 라고 하는 모델의 열차 되겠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거의 구형에 속하는 그 열차로 알고 있는데 이제 그 열차를 이제 여기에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전용 차량으로 지정이 되어 있어가지고. 자, 그럼 우리 KQ 1000번대와 함께하는 우리 신하마선 에어포트 급행이고요. 한번 간단하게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가보도록 할까요? 자, 슈파츠 싱코 Let's play the game. 자, 신하마 공항 발차 60 확인. 완전히 지하 형태인 건가? 자, 85 확인. 자, 그러고 보니까 바로 정차해줘야 되네요. 신하마 공항 2터미널 확인. 1터미널이랑 2터미널 이렇게 있네요. 오, 약간 뭐 인천공항 보는 것 같은데요. 인천공항도 이제 1터미널, 2터미널 이런 식으로 있잖아요. 그거 보는 것 같죠. 실제로 일본에서도 그 1터미널, 2터미널 구분되어 있는 공항이 실제로 존재하죠. 일본의 나리타 공항이었나? 거기도 지금 이제 예전에는 하나였는데 지금은 이제 1터미널, 2터미널 이렇게 또 구분이 따로 되어 있죠.
어쨌든 이제 2시 12분 출발이고요. 좋습니다. 자, 열차 발차 85 확인. 신호 120 확인. 아, 다음 역까지 7km. 왜 이렇게 길어? 어쨌든 120까지니까 일단 이 정도까지만 올리면 될 것 같은데. 뭔가 바깥이 보이는데, 아, 약간 터널식인가 봐요. 어? 아, 이게 스페이스바는 뭐지? 아, 근데 뭔가 이렇게 그 지팡을 뚫려 있는 거 보면은 뭔가 시원해 보인달까? 느낌이. 이런 식으로 지팡을 뚫려 있으면. 막 보면은 그 곡선으로 돼 있는 데들 막 많고 그러니까. 그런 데들 보면은 뭐지? 터널인데도 그렇게 돼 있는데 보면은 그냥 뭔가 답답해 그냥. 그런데 보면은 열차가 꼭 그 속도 감속하게 돼 있으니까. 그런 거 보면은 너무 뭐지? 느리게 달린 것 같아가지고 그냥 답답해 그냥. 근데 이렇게 또 그 직선으로 거의 직선으로 빡 뚫려 있는 거 보면은 그냥 속이 뻥 뚫리는 듯한 느낌. 어쨌든 뭐 그런 느낌이 드네요. 그 와중에 이 노선이 좀 안타까운 게 있다면은 이제 또 전에 한번 언급해 드린 바가 있긴 했지만은 그 안내방송 그 자체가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솔직히 이거 전철 운행을 안내방송 없이 이렇게 막 운행하기만 하면은 그냥 뭔가 허전해 보인달까? 진짜.
진짜 그런 느낌이에요. 솔직히 다 줬으면 좋겠어. 진짜. 속도 이제 조금씩 올라가거든. 이러면은 주의신호 확인, 변속신호 확인, 열차역 통과 하고 이제 정차하겠네요. 하고 자, 열차역 적방했네요. 열차역 적방. 이번에 정차하기다 준비해줘야 돼요. 일단 한번 올려주고 해주고 주문 개방. 자, 2시 18분 50초 출발이고요. 거의 맞춰서 도착한 것 같긴 한데 지금 두 대가 동시에 오고 있는데 진짜 신기한 게 보면은 뭔가 약간 경부선 느낌이랑 많이 또 비슷해요. 경부선에서도 특히 이제 서울 구간 쪽 보면 거의 한 1호선? 수도권 1호선? 진짜 그 느낌이랑 더 많이 비슷해요. 어쨌든 128개. 갑자기? 난난나니. 일단 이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거의 체험 겸 체험식으로 보는 거니까 그냥 전체는 안 다니고 그냥 일부 구간만 한번 달려볼게요.
제 신호 확인. 옆에 일반 열차네요. 일반 열차. 먼저 갈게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행복하게 더 들리고 유디소리를 찾아갑니다. 여러분 행복하세요.
뭐지? 뭐지? <laughs> 뭐라고 얘?
유디소리를 찾으러 갑니다. 여러분 행복하세요.
아니, 날 찾으러 가지 마. <laughs> 아니야, 찾으러 가지 마. 그거 좀 찾으러 가지 마. <laughs> 갑자기 뜬금없대. <laughs> 열차 통과. 아니, 그 와중에 열차도 두 개야. 하나는 급행이겠죠? 뭐? 급행 아니면 특급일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급행 같죠, 뭔가? 이게 보니까 또 신기하게 이게 이런 열차가 또 그 특급으로 다니지 않고 거의 한 급행 아니면은 쾌속 편석 해가지고 막 운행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나마 대형 열차 정도는 돼야 이제 거의 특급으로 취급을 하고 있고요. 신기하게도. <clears throat> 막 기본적으로 이제 뭐 그 도보철도였나? 그쪽 보면은 막 이런 열차도 막 특급으로 취급하고 그러는데 그런 게 또 아닌 경우도 있다 보니까 그렇긴 한데 이제 이건 그냥 아닌 쪽으로 <laughs> 그냥 아닌 쪽으로 그나마 좀 대형 열차 정도는 돼야 이제 특급으로 취급된다. 일단 정착이네요. 열차 접근. 여기서 뒷문 개방 거의 또 시간 맞춰서 또 정차를 했네요.
지금 저희가 또 달리고 있는 선이 또 약간 고속선 취급으로 되고는 있나 봐요. 이전에도 특별열차 운행할 때 여기 아마 같은 구간을 운행했을 건데 이제 여기 달리고 있는 구간 선로랑 또 똑같이 다닌단 말이죠. 그런 거 보면은 그럴 것 같아요, 왠지. 오케이, 열차 8차. 하지만 내가 더 이쪽에 더 빠를 거죠? 안녕하세요. 먼저 갈게요. 어차피 너가 지죠? <laughs> 안녕히 계세요. 제때 열차 통과. 이번에도 지금 여길 이제 두 개 정도 통과를 하네요. 이제 다음이 또 통과역이고 이제 그 다음 역이 정차역이네요. 좀 올려주죠. 이거. 자, 바로 이제 통과역이고요. <clears throat> 열차역 통과. 자, 진행신호 확인, 이어서 변속신호 확인. 변속신호 배고. T신호 확인. 그리고 45 확인. 주신호 확인.
자, 열차 옆 접근. 좋습니다. 주문 개방. 자, 일단은 다음 역까지만 한번 운행을 간단하게 해볼까요? 일단 그냥 이제 맛보기용으로 한 거니까. 자, 신호 120 확인, 신호 65 확인. 자, 열차역까지. 아, 60이구나. 아, 그러고 보니까 여기서 완전 엇갈리는구나. 방향이. 아까 그 보통 열차인가 그거 쭉 가던데 그냥. 여기서 그냥 꺾이네요. 어쨌든 신호 105 확인. 자, 다시 신호 120 확인. <clears throat> 아직 도착하려면 몇 정거장 남았으니까. 일단 약 10분 정도 걸린다고 돼 있거든요. 걸린다고 돼 있는데 이거 잠깐만, 버추얼 왜 저래? <laughs> 버추얼이 완전히 이상하게 꼬였는데? <laughs> 뭐지? 버추얼이 완전히 약간 이상하게 꼬였었는데? 어쨌든 열차 통과.
계속 좋습니다. 아, 뭐지, 확인? 자, 여기서 터널 나오고. 여기 그 운행했던 구간이랑 똑같은 곳이네요? 뭐지? 이거 구간이 똑같은 구간인데? 어머, 이런 우연이 다 있나? 어머, 이런 우연이 다 있군요. 리얼리. <clears throat> 어? 자, 일단 다음 역까지 7분, 아니 7km 남았다고 돼 있어요. 난 또 7분이라고 할 줄 알았다. 그러고 보니까 또 통과역이 또 얼마 남지 않았긴 했네요. 근데 신기하게 거리가 상당히 길다. 빠밤.
자, 지금 남은 거리 4km 남았고요. 자, 잠시 후 이제 터널 부분이요. 좀 있으면. 길이가 워낙에 더 길어가지고 이제 또 터널 나와서 차량 열차 통과. 자, 바로 다음 역도 통과해주고요. 자, 이제 정차 준비하겠네요. 일단 이번 체험의 마지막 역. 자, 98분?
자, 75 확인. 자, 다시 45 확인. 45 확인. 자, 이제 선로가 바뀌고. 자, 중계 정지 신호 확인. 자, 그리고 열차 옆 접근. 자, 이제 체험은 여기까지.